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셨나요? 혈당 체크는 하셨나요? 저는 원래 아침에 플랭크를 일 분씩 나눠서 오 분 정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 분씩 두 번, 일 분 한 번 이렇게 오 분을 했어요. 계속 하니까 시간이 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은 한국 사람들이 당뇨에 잘 걸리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리 당뇨하면 좀 비만하신 분들이 잘 걸리는 질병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해외 뉴스를 보면 좀 서양인들이 동양, 동양인들에 비해서 좀 비만하신 분들이 많은데, 최근 당뇨 유병률을 보면 미국과 우리나라가 굉장히 비슷한 비율로 나오고 있어요. 왠지 더 비만해야 유병률이 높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비슷하다는 거죠. 분당 서울대병원 내분비과에서 연구한 결과 한국인과 서양인들을 비교했을 때 췌장의 용적이 백이십삼 퍼센트가 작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췌장 인슐린 분비 능력이 삼십육 점 오 퍼센트가 더 떨어진다는 거죠. 또 췌장에 쌓인 지방도 비교를 해봤는데 지방이 이백이십팔 퍼센트가 더 많이 끼어 있었습니다. 어, 좀 억울하지 않나요? 췌장 크기가 작고 능력이 떨어지는 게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이 핸디캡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원래 지방이 쌓이는 피하 지방이 아닌 장기에 지방이 낀다는 것은 우리 대사에 장애가 생겼다는 뜻입니다. 지방간처럼요. 이런 대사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식이 조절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서양인들은 주로 육류 식사를 하는데 우리는 쌀이 주식이잖아요. 또 빵이나 과자, 과일도 많이 먹고 있어요. 이런 고탄수화물 섭취가 당뇨의 적이라는 거죠. 내가 건강식으로 먹고 있는지, 샐러드, 야채, 저탄수화물, 또 단백질은 잘 챙겨 먹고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근육량을 늘려라입니다. 췌장을 키울 수 없다면 근육을 키워라, 이런 예, 이야기도 있듯이 허벅지 챌린지 영상 밑에 링크해 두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보세요. 근육을 키우면 포도당을 저장하는 창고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을 낮추는데 근육이 엄청난 역할을 하는 거죠. 허벅지 근육은 정말 인체에서 큰 근육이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당뇨를 숨기지 말고 이야기하자. 당뇨는 내 잘못이 아니에요. 췌장의 크기가 작은 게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오천만 인구 중에 천오백만 명이 당뇨 노출 인원입니다. 지금 병원에 다니시는 당뇨 환자들이 오백만 명 정도 되고요. 당뇨 전 단계가 팔백만 명, 당뇨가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이백만 명, 이렇게 총 천오백만 명 정도 되는데요. 약 세 명 중 한 명은 당뇨 관련 인물인 거죠. 이렇게 많은데 뭐 굳이 부끄러워하거나 숨기지 마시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관리하시는 게 더 멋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지인 댁을 방문했는데 지인이 직접 만든 거라고 건강차를 주셨어요. 근데 조금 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먹고 남겼는데 어, 혈당이 좀 높다는 이야기도 하면서 남겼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남기면 어, 내가 만든 게 맛이 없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혈당이 높다고 이야기하니까 이해, 이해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숨기지 마시고 열심히 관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도 도와줄 거라 생각합니다. 당뇨가 정말 어려운 싸움인 것 같아요. 생활 습관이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힘들지만 우리 할 수 있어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